여러분, 부린이도 알고 있는 서울 재개발 흐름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성문입니다. 자, 오늘은 정비사업의 어떤 정책, 재개발 시장의 어떤 정책 흐름과 그에 따른 또 우리가 투자 방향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고 계시죠? 지금 공급이 굉장히 지금 예정되어 있는 공급 물량이 굉장히 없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어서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시와 지금 뭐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문제점은 서울의 공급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수요에 대한 공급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일단 뭐 도표를 보시면 많이 보신 도표겠지만은 지금 우리 2025년도 내년 넘어가면서부터는 공급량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한 해 평균 서울에 공급해야 될 아파트 양이 뭐 4만 세대 후반, 5만 세대 정도까지가 적정 공급량이라고 좀 보고 있는데 지금 거의 뭐 없다 하는 이런 물량 수준이 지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고공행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주택 그 공급 실적도 통계자료를 보게 되면 파란 게 인허가고요. 이 빨간 부분이 준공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뭐 작년, 재작년 해서 계속해서 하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의 물량이 없는 이런 도표를 보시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수요 공급의 원칙이 안 맞으면 부동산 가격은 급등한다, 이런 과거의 진리가 또 다시 한번 또 한번 확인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와 서울시의 과제는 서울 공급량을 어떻게 하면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쉽게 늘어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자, 오세훈 서울시장이 21년도에 재취임을 하는 거죠. 취임하면서 정비사업을 굉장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을 하면서 21년도부터 정비사업을 서울은 본격적으로 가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에도 수요 공급이 안 맞는 이런 상황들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2017년부터 도표를 보시면 2022년도까지 서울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많이 급등하는 걸 보고 계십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서울의 정비구역을 지정하는 거는 뭐 한 5년간 정비구역, 재개발 구역 지정이 한 건도 없었습니다. 오세훈 시장, 전 시장, 박원순 시장 재임 기간에 정비사업을 도시재생, 그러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좀 초점을 맞추다 보니 재개발, 재건축에 정비사업 해제, 오히려 뉴타운 해제 쪽으로 많이 기울여서 진행을 했던 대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임 박원순 시장의 정비사업에 어떤 조금 반대적인 입장을 많이 보이면서 재개발 사업이 굉장히 지지부진한 이런 상황을 맞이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취임하면서부터 21년도 신통기획서부터 그 다음에 20년도 모아타운을 출범시키면서 상당히 많은 정비구역을 지정하고 후보지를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신통기획 같은 거는 지금 재개발 재건축 합해서 한 160여 군데, 또 모아타운도 한 110곳에 육박하는 이런 후보지들을 지정을 해놓고 사업을 좀 진행하는 곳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업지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사업들이 정상적으로 다 진행할 수 있을까 굉장히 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 그 기사업장들이죠. 모아타운 신통기획이 아닌 기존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들에서는 지금 굉장히 진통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많이 뉴스에서 나오듯이 공사비에 대한 인상, 지금 굉장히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공사비 인상으로 인해서 사업지들이 굉장히 어려운 곳들이 많이 있었죠. 보도자료를 좀 보시게 되면 각 곳곳마다 재건축, 재개발 갈등이 심하다, 공사비 흑석구구역, 2천억 정도 증액을 나서고 있다, 여러 가지 이런 얘기들, 모든 정비구역이 전부 다 추가 부담금을 지금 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이 굉장히 좀 어려운 곳들 좀 중지되고 또 아니면 지금 중단되어 있는 곳들도 지금 상당히 있고 협상을 하는 곳도 많고 결국은 추가 분담금으로 이어져서 조합원들이 부담이 굉장히 가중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죠. 그래서 지금 향후에는 지금 이렇게 많이 지정해 놓은 곳들이 사업 진행이 좀 힘든 곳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이런 좀 생각이 들고, 또 기존 사업지들의 분담금들이 또 늘어나면서 이런 분쟁들이 자꾸 발생을 함으로써 전반적인 가격들, 분담금의 좀 상승이 계속해서 이루어짐으로써 조합원들이 분담금이 늘어나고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주택가격 상승으로 또 이어지는 또 이 발판이 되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공사비 상승, 분담금 증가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 좀 전에 얘기했듯이 사업 지체, 사업성 악화로 좀 이어진다는 이런 공식들인데요. 이런 사업비 부담에 대해서 조금 자유로우려면 결과적으로 일반 분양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나고 또 일반 분양가를 좀 높게 하고 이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사업비 부담을 좀 상쇄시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일반 분양 물량이 늘어난다는 건 용적률을 높여야 된다는 얘기고요. 또 조합원 비율이 좀 적어야 된다는 이런 상황들인데, 이런 것들은 뭐 사업 시행 초기에 다 결정이 되어 있는 거라 특별히 진행 과정에서 상승 좀 증가시킬 수는 없겠죠. 일반 분양가 같은 경우에 주변 시세에 맞춰서 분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혼자 아파트 가격을 정해서 갈 수는 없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반 분양 물량이라든가 또 분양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업성의 가장 큰 중요한 점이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은 이런 투자 우선 지역은 어떤 것이냐 그러면 중심 지역에 분양가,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는 지역은 중심 지역이겠죠. 중심 지역에 용적률 인센티브가 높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사업의 인센티브가 높다, 초기 단계에 용적률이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은 뭐냐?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물론 신통기획도 또 모아타운도 용적률 인센티브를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지금 전개될 정비사업들이 굉장히 또 파격적인 정비사업들이 지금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지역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심권 지역, 우리가 서울 지역 그 중심지 체계도를 보시게 되면 뭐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3도심에 7광역 중심, 12지역 중심 위치로 해서 분포가 돼 있습니다. 최대한 도심권에 인접한 지역들을 진행을 해야만 실질적으로 일반 분양가를 높이 받을 수 있다는 건 뭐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강남권이라든가 또 강북권의 뭐 유명한 한남뉴타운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은 분양가를 굉장히 높게 가져가도 뭐 이런 지역들의 분양이 안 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러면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굉장히 좀 줄어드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물론 그런 지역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지역을 위시로 해서 뭐 용산이라든가 인근 지역에 뭐 광역 중심에 있는 청량리 답십리권이라든가 뭐 또 성수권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을 눈여겨 보셔야 될 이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심 지역의 용적률 인센티브가 높은 사업 추진 지역을 선정해야 된다는 거를 좀 투자 우선 지역이라고 좀 봐야 될 곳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업 추진 내용들인데요. 최근 들어서 발표된 내용도 있고요. 기존에 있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들을 조금 정리해드리면 일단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뭐 종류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는 사업은 활성화 사업과 또 마지막에 있는 장기전세주택 이 사업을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뭐 용적률에 있어서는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일반 3종 주거지에서 중심 상업지까지 종상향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또 뭐 장기 전세주택도 준주거까지 종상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인센티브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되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조합원들은 그만큼 분담금이 굉장히 적거나 없거나 하겠죠. 그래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굉장히 조합원들한테 인센티브를 많이 받는 사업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와 비슷하게 최근 들어서 제가 설명도 많이 드렸지만은 보도자료를 보시게 되면 국토부에서 도심복합개발법에 지금 하위법령 2월 7일부터 시행을 한다. 보도자료 발표 보셨죠? 이것도 보시게 되면 내용이 좀 굉장히 길지만 간략한 내용은 뭐냐면 역세권 500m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 부도심권, 그러니까 중심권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건에 지금 복합 개발 사업을 진행한다. 굉장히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아직 서울시 조례가 지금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서울시 조례가 나오면 굉장히 하반기부터 복합개발 사업에 대한 어떤 물꼬가 굉장히 튈 것이다. 또 이런 곳을 추진한 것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오른쪽은 최근 발표 내용입니다. 신통기획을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확대시킨다. 이것도 무슨 얘기냐면 도시정비형 재개발이 뭐냐. 신통기획 지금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데는 거의 주택 중심이잖아요. 주거지 중심. 이런 지역에 추진하고 있는 재개발 방식을 도시정비형 방식으로 확대시킨다. 결국은 중심권 지역, 중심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지역, 도심권 상업지라든가 이런 곳에까지 용적률의 인센티브를 주면서 확대시키는 신통기획 사업이 또 하나 우리가 선택지가 또 늘어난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정책들에 대한 공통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역세권 개발, 도심복합개발 사업, 또 신통기획, 도시정비형 신통기획, 뭐 이런 것들을 보면 공공의 적극적인 어떤 지원 정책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중심 기능에 하고 있는 상업지라든가 뭐 주 상업 기능이 수행하고 있는 이런 어떤 중심 권역 이런 지역에 파격적인 인센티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걸 지원함으로써 상업성을 굉장히 대폭 상승시켜 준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에 사업에 들어간다 그러면 정말 사업 추진이 되는 곳, 이런 곳들은 막대한 조합원들이 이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사업 형태라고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앞으로의 재개발 투자는 어떤 지역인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지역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재개발 정비 사업이냐, 이런 것이 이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앞으로 우리가 부동산 투자 그러면 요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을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정비사업의 어떤 흐름과 지금 서울 지역의 어떤 정비사업 형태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동산 역세권 개발이라든가 도심복합개발, 또 뭐 도시정비형 신통기획 이런 것들 너무 세세하게 어떤 지역에 해당이 될지 이런 것들은 전문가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포커스는 아, 어떤 사업을 하는 곳이구나, 어떤 지역이구나 이런 것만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역세권 중심의 초기 단계에 어떤 진입하는 투자 형태를 갖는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겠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고자 중심권 지역의 이런 사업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 한번 강조드리는 내용이었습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